아침에 학교 가야 되는데 모두의 마블 하고 싶어가지고 지금 학교 갈 시간을 촉박해 가는데 대충 물에 말아 먹고, 네, 물에 말아 먹어가면서 지금 모두의 마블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밥도 물에 말아.
너무 재밌어가지고 학교 가기 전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게임 할 거라고 일찍 일어나가지고 지금
그냥 눈이 떠진 거야.
그냥 눈이 떠졌다고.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모두의 마블 하자고. 학교 가야 될 시간 다가오니 물에라도 밥 말아 먹고 갈 거라고.
대단하십니다.
과자는 현미집인데 정말 기름도 없고 99.7%로 만든 현미로 만든 현미와 소금으로 만든 현미 과자 먹고 있습니다.
아, 빨리 해. 뭐해? 뭐해? 아프타요.
진짜 좋아.
네, 간식으로 최고의
그 과자 최고야.
아, 뭐해?
간식입니다. 알겠습니다. 내 할 차례. 5개. 하나, 둘, 셋, 넷. Oh yeah, 하와이. 나는 섬하고
이거 2개 있네.
해변만 산다.
파라솔로 교체해야 되겠네.
Oh yeah. 나는 지금 벌써 하와이랑 발리랑 독도 3개 가지고 있다. 오, 내가 이기겠는데.
난 서울도 사지고 그 상파로도 예술장 지을 수 있어.
4개만 있으면 5개 다 하면 이기는 건데.
어?
최고의 간식입니다.
몇 칸이야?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세상에.
국세청 세금 내야 돼?
응.
모범 시민이군.
응?
이제 돌면은 빌딩 짓겠네?
응.
나는 왜 건물 하나 못 지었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베를린. 예,
아빠도 빌려줄 수 있지.
나도 이제 빌라 지을 거야.
응.
베를린.
벌써 땅, 이제야 땅을 향해.
오빠 부침개 먹을 거가.
베를린 16만원 되겠습니다. 16만원.
나한테 예약을 그런 거야?
응? 아니, 엄마가 부침개 먹을 거냐 해서 먹는다고 했는데 4만원. 빌라 지어야지. 빌라 빌라.
예, 해드린다.
Oh yeah. 아우, 맛있는 부침개가 왔습니다. 아침입니다.
응, 8개 해줘.
고맙습니다.
8개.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소리야, 여기 안 탄 부분 있는데.
두바이 월급 30만원.
안 탄 부분 있는데 줄까?
나 빌딩까지.
두바이 얼마지? 두바이, 두바이, 두바이. 새끼 두바이 도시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세계적인 부자다 니가.
소고기국 줄까?
12만원이네.
조금 재밌는 와 이리 싸노.
12만원 되겠습니다. 네.
아빠는 학교 언제 가, 그런데?
학교 20분, 25분, 30분 나가지 뭐. 다 밑에 있으니까.
아빠가
이건 뭔다? 두바이. 빌딩까지. 좋겠다. 나도 빌딩 지어야지.
왜 이걸 먹으려고 했지? 내 차례야.
더블이야?
아니.
그럼 내 차례지.
제발 안 좋은 거.
9개.